이천이십사 년 여름 피에스지에 입단한 두에는 시즌 초반만 해도 교체 자원으로 활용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습니다. 실제로 전반기에는 경기당 평균 사십 분 남짓을 소화하며 일 골 이 도움에 그쳤죠. 하지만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신뢰 속에 후반기부터는 선발로 꾸준히 기용되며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후반기에만 열두 골 십일 도움을 기록하며 psg 공격의 핵심으로 도약했고 삼월에는 리그앙 이달의 선수상까지 수상했습니다. 두에의 진가는 유럽 무대에서 더욱 빛났습니다. 특히 이십사 이십오 시즌 챔스 결승전에서 이 골 일 도움을 기록해 팀의 오 대 영 대승과 창단 첫 빅이어 획득을 이끌었죠. 이 경기에서 결승전 최연소 멀티골, 최연소 멀티 공격 포인트 등 여러 신기록을 세웠고 결승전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며 이번 시즌 활약에 방점을 찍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여름 이적 당시 삼천만 유로이던 몸값은 현재 구천만 유로까지 올랐고 유니폼 판매량도 일 위를 기록해 피에스지의 새로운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